막막하여도 나는 선한 주님을 믿네. 나 몸과 마음 매일 지쳐도 나는 선한 주님을 믿네. 세상 근심 속에 있어도 나를 도와주시리 믿네. 저 높은 곳에서 나를 항상 지켜주시는 주님, 나의 갈 길 멀고 험해도 나는 선한 주님을 믿네. 나 모든 삶 연약하여도 나는 선한 주님을 믿네. 선한 주님을 믿네. 세상 불안 속에 있어도 나와 함께 하시리 믿네. 확실히 믿네. 저 높은 곳에서 나를 항상 위로하시는 주, 나의 갈 길 끝을 몰라도 나는 선한 주님을 믿네. 나 소망 희미하여도 나는 선한 주님을 믿네. 선한 주님을 믿네. 세상 근심 속에 있어도 말씀 증거하시리 믿네. 저 높은 곳에서 나를 항상 평안 주시는 주, 나의 갈 길 빛이 되신 주, 되신 주, 나는 선한 주님을 믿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우리 옆사람과 인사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따라하세요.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게 하옵소서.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여러분은 그대로 될지어다 하시면 됩니다.
아멘.
회복될지어다. 성령 충만할지어다. 치료될지어다.
그대로 될지어다.
깨어있을지어다.
그대로 될지어다.
부르짖을지어다. 응답받을지어다.
그대로 될지어다.
기적의 주인공이 될지어다.
그대로 될지어다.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주제의 말씀이 큰 빛교회로 올라가자. 우리는 올라가는 신앙은요, 죽은 신앙이 아니야.
살아있는
내려가 내려가는 신앙은 죽은 신앙이야. 근데 주를 앙모하는 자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는 신앙은요, 살아있는 신앙이에요.
아멘. 아멘. 아멘.
오늘 내 신앙이 죽은 신앙인가 살아있는 신앙인가.
살아있는 신앙.
네? 우리는 반드시 육의 생각은 사망이다 그랬어요.
아멘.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다.
아멘.
오늘 여기 본문 말씀에 지금 야곱이 형 에서 얼굴을 피하고 지금 도망다니는 거야. 도망가는 거야. 도망가는 거야. 왜요? 죄를 져서. 뭔 죄를 져서? 장자의 축복을 뺏었어. 예? 그냥 있어도 하나님께서 이 야곱에게 축복해 주실 텐데 그 인간의 그 꾀, 이거 못 버리고 말이야. 어떻게 해서라도 이 장자의 축복을 받으려고 이 야곱은요, 아주 깍쟁이고 거짓말장이고 아주 욕심쟁이야. 이 야곱은요. 예? 오늘 에서와 야곱은요, 쌍둥이에요. 발뒤꿈치 붙들고 나와서 여러분, 그것 때문에 작은 아들이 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늘 이 사람은 불만이야. 뭐가? 장자의 축복을 받아야 돼. 우리나라도 지금은 다 공평하게 주지만 옛날에는 큰아들을 더 재산을 줬어, 안 줬어?
아니요.
줬어요. 작은 아들보다 큰아들은요. 그러니까 그 발뒤꿈치 붙들고 나왔다는 이것 때문에 작은 아들이 돼가지고 늘 이 야곱은 나는 복을 받아야 된다. 나는 저 장자권을 어떻게 해서라도 뺏어야 된다 하고 말이야. 아주 늘 그것 때문에 고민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날도 이제 야곱은 종용한 사람이고 어머니를 도와서, 에서는 아버지 사냥꾼이야. 여러분요, 그 말이야 사냥해가지고 와서 이제 먹고 이제 그 에서는 사냥을 한 들 사람이고 야곱은 종용한 사람, 이 어머니를 도와주는 야곱이었어요. 그런데 하루는 이제 그 아버지가 에서를 불러가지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라고? 내가 눈이 침침하고 내가 아직 분별을 못하고 나이가 많아서 이제 죽게 생겼으니까 너 가서 별미를 해갖고 와라. 예? 오늘 별미를 해서 나한테 갖고 와라. 그러면 내가 그거를 먹고 너에게 축복한다. 이 소리를 누가 들었냐? 리브가가 들은 거야. 그 엄마가. 예? 엄마가 들은 거 아니에요? 엄마가 들어가지고 뭐라 그랬어? 야, 이게 지금 야곱아, 야곱아 와라. 지금 아버지가 형을 불러가지고 지금 말이야 장자권을 재산을 주려고 하니까 축복하려고 하니까 네가 가서 받아라. 그러니까 이 야곱이 뭐라 했느냐? 어머니, 축복은 커냐 저주를 받으면 어떡하냐? 예, 야곱이 그랬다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어머니가 뭐라 그랬느냐? 예, 야, 저주는 나한테 돌리고 축복은 내가 받아라. 오늘 그것이 어미의 심정이야. 늘 이 야곱이 이 장자에게 축복을 받으려고 아주 어떻게 해서라도. 그런데 마침 이제 사냥을 해가지고 왔는데 말이야, 한 마리도 잡지 못하고 왔는데 팥죽을 끓이고 떡을 하고 말이야, 막 냄새가 너무너무 좋은 거야. 예? 그런데 그거를요, 야, 야곱아, 나에게 말이야 그거 팥죽 한 거 말이야 다고 떡 좀 다고. 그러니까 야곱이 그냥 주지 않았어요. 꼭 조건을 붙이는 거야. 무슨 조건? 형, 장자의 권을 나한테 팔아라. 예? 그러면 내가 이거 주겠다. 그런데 오늘 에서는요, 장자권을 경멸히 여겼다. 여러분요, 우리는요 은혜 받기는 얼마나 힘들어요. 근데 은혜 까먹는 거는 너무도 쉽다. 말 한마디 때문에 그 사람을 죽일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어요. 오늘 이 말이 얼마나 우리는 능력이 있는지 몰라요. 우리 성령 받은 사람들은요. 예? 오늘 말대로 된다 그러잖아. 시인한 대로 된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 에서는 아이고 그까지 100번 얘기하면 어떠니? 예? 그거를요 경혈이 여겼더라. 그래서 성경에 보니까 그 장자권을 격렬히 여겼더라. 여러분, 우리가 혹시 성령 받고 격렬히 여기진 않았는지요? 우리가 성령 받았다면 증인된 삶을 살아야 되는데 오늘요, 예? 육신 따로 영의 따로 말이야. 여러분요, 우리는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는 거죠. 오늘 육의 사람이 영의 사람으로 바뀌어져야 되고 어둠에 있던 사람이 빛으로 우리는 인도함을 받아야 되는 거야.
아멘. 아멘.
왜요? 오늘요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오늘 나와 여러분은요 하나님의 종이에요.
아멘.
네? 하나님의 종. 종은 권리가 없는 거야.
아멘.
주인이 시키는 대로 하기만 하면 돼.
아멘.
예? 오늘요 이 야곱은 말이야 어떻게 해서라도 이 장자권을 그냥 뺏으려고. 예? 그 형에게 말이야, 형, 그 장자권 나한테 팔어. 그러면 내가 팥죽도 주고 떡도 주고 할게. 그러니까 이 에서는 격렬히 여겼더라 그랬어요. 격렬히 여겼다는 건 뭐야? 쉽게 쉽게 말을 했다고 소리야. 예? 그까짓 장자권이 뭐가 필요하냐? 예? 내가 지금 배가 고픈데. 여러분 은혜 받고 쉽게 쏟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 혈기 부리면 또 쏟아져요.
아멘.
오늘 우리가요 딴 생각하고 있으면요 은혜를요 사단이가 와서 뺏어가요.
아멘.
언제? 여러분요 잠잘 때. 잠잘 때는 뭐예요? 기도하지 않을 때. 오늘 우리가 주님을 잃어버리고 살을 때 오늘요 우리는 그 은혜를 뺏기는 거예요. 예? 오늘 이 야곱이 말이야 어떻게 해서라도 그냥 그걸 그냥 뺏어야 되는데 못하는데 마침 아버지가 에서에게 그 얘기를 하니까 에서가 들로 나갔어요. 사냥. 왜 부모 자식 사이에 그냥 이렇게 축복을 해도 되는데 왜 꼭 별미를 해갖고 오라고 했을까? 예? 여러분 우리는요 드리고 복을 받는 거예요.
아멘.
주시면 하는 게 아니야 여러분.
아멘.
드리고 복을 받는 거야.
아멘.
드리고 복을 받는 거예요.
아멘.
오늘 어머니가 야곱에게 너 가서 제일 좋은 양으로 아주 잡아오라 그러잖아요. 그래가지고 별미를 맛있게 해갖고 지금 아버지한테 갖다 놓은 거야. 그리고 에서는 털사람이야. 예, 야곱은 매끈매끈한 사람이야. 그러니까 이 형의 옷을 입히고, 예, 인간의 수단과 방법으로 여러분요 복을 받으려고 우리는 노력을 얼마나 하는지 모른다. 그러나 오늘 우리는요 하나님께서 내게 부어주셔야지 하나님이 나와 함께해야 되는 것이지 우리가 예, 욕심 부린다라고 된다?
안 된다.
아니에요. 욕심은 금물이에요.
아멘.
분명히 욕심이 잉태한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즉 사망에 이른다 그랬어요.
아멘.
오늘요 때가 되니 오늘 어머니가 가서 그거를 말이야 맛있게 요리를 해서 갖다가 주니까 아버지가 그랬어요. 야, 목소리는 야곱의 목소리인데 만져보니까 에서다 그랬어요. 아버지는 알았어요. 아버지는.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형편 사정을 모르시는 것이 없다.
아멘.
그분은요 우리의 형편을요 익히 아시는 거예요.
아멘.
모르시는 것이 없다. 그런데도 아버지는요, 그 야곱에게 축복을 했어요.
아멘.
그 축복을 그냥 목소리는 야곱의 목소리인데 만져보니까 에서다 하면서 복을 빌었어요.
냄새.
그러고서니 그 별무리를 먹었어요. 이게 나갔는데 에서가 해가지고 오는 거야. 그러니까 아버지 빌복이 이거밖에 없냐. 나한테도 막 해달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랬더니 아버지가 뭐라 그래요? 이미 큰 자는 작은 자를 섬긴다 그랬어요.
아멘.
오늘 우리가 은혜를 쉽게 까먹지 맙시다.
아멘.
은혜 받기는 얼마나 힘들어요. 예? 그런데 은혜 까먹는 거는 순간이야. 혈기 한번 부리면 그냥, 예? 그 은혜 그냥 없어져 버려.
아멘.
예?
맞아요.
오늘 그래서 잠언에 보면 그랬잖아요. 무릇 지킬 만한 것도 오늘 내 마음이다.
마음이다.
그래서 생명의 근원이 어디서 나왔다?
아멘.
우리 마음에서 나왔다는 거예요.
마음에서 나온다.
마음에서요.
아멘.
마음에서요. 예?
아멘.
마음에서.
아멘.
오늘 우리는 마음에서 이 생각으로 가는 거예요.
아멘.
예? 오늘 내 생각이 바뀌면 내 인생이 바뀐다는 거예요. 내 생각이 바뀌면.
아멘.
근데 우리는 생각이 잘 안 바뀌어요.
아멘. 안 바뀌어.
예? 참으로 우리는 종이라고 생각한다면 우리는요, 주인의 마음에 들기만 하면 돼. 그럼 우리는 주인은 누구냐?
아멘.
예수 그리스도예요.
아멘.
그분이 내게 뭐라 명령하는지 우리는 늘 주님의 말씀을 귀를 기울여야 돼. 내게 언제 불러주실지.
아멘.
예?
아멘.
오늘 분명히 이 야곱이 축복을 받고 지금 엄마가 그래서 야, 하루에 두 아들을 이룰 수 없으니까 이 형 분노가 풀릴 때까지 네가 가서 외삼촌네 가서 있다가 오라 하면 형 분노가 풀리면 내가 너를 부를 것이다. 그 세월이 몇 년이에요?
20년.
20년이죠. 품삯을 몇 번 바꿨어?
10번.
에?
10번.
자, 세상에 형 분노가 풀리면 내가 너를 오라고 할 것이다.
못 봤어.
그 세월이 20년이 지났다니까. 근데 자기가 사랑하는, 예? 여인을 얻어야 되는데 말이야. 자꾸 보니까 아니야. 그러니까 외삼촌한테 따지잖아요. 예? 오늘 여기에서 단을 쌓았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 잃어버렸던 예배가 무너졌다면 우리는 단을 쌓아야 됩니다.
아멘.
예배가 회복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 예배가 회복돼야 돼요. 지금 예배가요, 새벽 예배가 없어요.
아멘.
수요 예배가 없어요.
주여. 주여.
금요 철야 없어요.
주여.
성도들이 0시에 올라와서 지금 목사님들하고 기도를 하는데, 여러분 목사도 기도 안 하는데 성도가 기도해?
알았지.
여러분 목사도 안 해. 목사도 새벽 기도 안 해. 예? 목사도 수요를 안 해. 성도 없다고 금요일을 안 해요.
오늘 무너진 우리 단을 쌓아야 됩니다.
아멘.
오늘요 이 야곱은요 어떠하든지 어려움 중에도 단을 쌓은 사람이에요.
아멘.
오늘 예배의 단을. 왜요? 그분은 살아계시기 때문에.
아멘.
그분 죽은 분이 아니다.
아멘.
살아계신 분이기 때문에 오늘 예배 속에는 오늘 말씀도 기도도 찬양도 예물도 다 들어있잖아요.
아멘.
오늘 분명히 요한복음 4장 23절 24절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하나님은 어떤 자를 찾으신다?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는 거예요.
아멘.
이 야곱은요 오늘요 가는 곳마다 단을 쌓았어요.
아멘.
뭔가 예배다. 오늘요 예배를요 참으로 드리는 분은요 절대로 망하는 법이 없어요.
아멘.
그 예배를요. 그런데 자기 혼자라고 목사 혼자라고요 예배 안 드려. 왜 혼자야? 하나님이 계신데.
아멘.
하나님 불꽃 같은 눈으로 우리를 보고 계시는데.
아멘.
예? 우리의 삶에 우리의 모든 행동 하나, 언어, 무슨 예 하는 것마다 하나님은 익히 하신다 그랬어요.
아멘.
예? 우리의 삶을 익히 하신다.
아멘.
오늘요 우리는 믿음 가지고 우리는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이 돼야 돼.
아멘.
오늘요 이 야곱은 가는 곳마다 단을 쌓았어요.
아멘.
왜요? 나는 부족하고 나는 연약하지만 그분은 능하신 분이고 그분은 못하실 것이 없고 그분은 나와 함께하기 때문에 예?
아멘. 아멘.
가는 곳마다 예배 단을 쌓았어요.
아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마침내 31장에 보면 야곱은 거부가 되었다.
아멘.
여러분 우리는 인간의 수단과 방법으로 우리는요 물질을 얻으려고 하지 마세요.
아멘.
무너진 단을 쌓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무너진 기도가 쌓여져야 된다.
아멘.
오늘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면 우리는요 모두가 해결이 돼요.
아멘.
오늘 우리는 종이라고 하는 신분을 잃어버리지 마세요.
아멘.
주인 행사하기 때문에 문제가 되는 거야. 내가 주인 행사를 하기 때문에 나는 주인이라고 자꾸 나를 내세우니까 오늘요 문제가 되더라고요. 근데 나는 종입니다.
아멘.
종은 그저 낮아져 있는 거야. 주인이 시키는 대로 하는 거야. 예? 주인이 시키는 대로 하면 주인이 여러분요 부를 때 종을 부르는 거야. 뭐 시키려고 부르는 거야. 그러면 우리는 그 부를 때 대답할 수 있는 종이 돼야 돼요.
아멘.
내가 여기 있습니다.
아멘.
그 주인에게 합당하게 살기만 하면 우리는요 이스라엘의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했다 그래서 누구 믿음? 백부장.
아멘.
오늘 이 백부장은요, 예, 참으로 자 거닌 예, 하인을 많이 거느리고 있는 장, 예. 그런데도 오늘 그 하인 한 사람 별거 아니야. 죽어도 괜찮은데 그 하인 한 사람을 살리려고 예수님 앞에 가서 예? 우리 하인이 지금 뭐 한다? 죽게 생겼나이다.
예? 그 심방하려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예? 하려고 하니까 뭐라고 그래요? 백부장이 말씀만 하옵소서.
하옵소서. 아멘.
말씀만 해도 우리 하인이 낫겠나이다.
아멘.
이건 믿음 아니에요?
아멘.
이건 믿음이에요.
아멘.
오늘 이 믿음이 있는 자는요 두려움이 없어요.
아멘.
믿음이 있는 자는요 어느 곳에 가서 서도 담대해.
아멘.
왜? 주님이 나와 함께하니까.
아멘.
오늘 그러니까 이 야곱은 지금 형의 얼굴을 피하여서 지금 말이야 하란 땅으로 가서 그냥 이 지금 외삼촌네 가서 그냥 한 거 아니에요 지금. 근데 우리는 올라가야 된다. 여기 보니까 단을 쌓았다 그랬어요.
아멘.
단은 뭐예요? 예배단을 쌓았다는 거예요. 우리 잃어버린 예배단을 찾읍시다.
아멘.
여러분요 혼자 못해요. 예? 지금은요 나 혼자 신앙생활 잘하는 것 이것만으로도 하나님 기뻐하셔.
아멘.
왜요? 다 그런 건 아니지만 목사들이 그 잘 먹으러 이 맛있는 거 먹으러 다니는 사람들만 있지 않는가 하면 그저 옷 사 입으러 다니는 사람만 있지 않는가 하면 막 그렇게 몰려다니는 사람들 많다니까.
목사님은 주여.
여러분요 예배를 잃어버렸다니까요. 예배단을 안 쌓아. 새벽기도 없어. 우리는 잘한 게 하나도 없는데 365일 영시예배, 1시간 찬양, 1시간 예? 성경 읽고 1시간 기도하는 거예요. 요즘에 한 10명씩 어저께도 12명이 왔는데 너무 감사하죠. 그 목사들이 그래도 은혜 받은 사람이고 다시 시작하려고 다시 예배단을 살려고.
아멘. 아멘. 아멘.
집에 가서 하니까 안 되더라는 거예요. 우리 기도원에서는 잘 됐는데 왜 집에 가니 안 되느냐는 거예요. 그 황사모가 말이야. 나도 그냥 이 집에 가면 말이야 영시예배를 한다고 말이야. 그렇게 영시예배 하고도요 밥을요 삼시세끼 다 해줬어요. 그 사모가. 근데도 피곤한지도 모르는데 피곤하지도 않는데 왜? 은혜 받으니까. 여러분 은혜 받으면요 잠도 안 자요. 그래도 피곤하지 않아요.
아멘.
예? 그냥 졸다가 배달 안 나게 은혜 받으니까 우리가 졸린 거지. 여러분요 정말 성령이 내 안에서 역사하면 우리는 피곤하지도 않아요.
아멘.
얼마나 막 12명이 막 부르짖으니까 남자 그중에 3명이 있고 말이야 막 하니까요 막 떠나가 떠나가 기도원이. 예? 아 그래, 우리 한국 강사님 아직도 저렇게 기도하려고 하는 사람이 있구나.
아멘.
여러분요 목사들도 안 하는데 성도들 합니까? 목사들도 안 하는데 성도들 예배하냐고요. 우리 무너진 단을 쌉시다.
아멘.
우리는 무너진 예배를 다시 회복하려고.
아멘.
오늘요 큰빛 교회로 올라가자.
아멘.
네? 여기 오면 요번 성에 놀라운 기적이 일어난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아주 여기에 빛을 비춰주셨어요.
아멘.
네? 그래서 하나님 요번 성에 오시는 분마다 정말 주님 만나고 문제가 해결되고 말씀의 제단, 능력의 제단, 축복의 제단, 응답의 제단.
아멘.
아멘. 그밖에 안 나오지.
아멘.
교회가 잘 된다니까 그거밖에 안 나오지.
아멘.
우리 모두가 다 잘 돼요.
아멘.
우리 옆 사람 인사합시다. 무너진 단을 다시 수축합시다.
아멘.
무너진 예배가 우리 회복됩시다.
회복됩시다.
그러려면 우리는 세 번째 어떻게 하냐? 성령 충만하게.
아멘.
찬양을 한 시간 해보세요. 그러면요 다 열려요.
아멘.
닫혀지는 거 없어.
아멘.
찬양을 말이야. 왜 세상 첫 시간인데 우리 박광 목사님 좀 말이야 힘차게 해야지. 왜 그렇게 소리가 다 겨우 들어가 왜? 첫 시간인데.
맞죠. 그렇죠.
아, 난 속에서 막 여기 앉아도 열불이 나는 거야 그냥. 응. 여러분요 첫 시간이 귀중합니다.
아멘.
첫 시간 마음의 문을 열고 그래도 우리 김행국 기도를 해서 좀 열렸어.
아멘.
아유 주여 아버지. 그리고 말씀을 한 시간 읽는 거예요. 그러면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는 거예요.
아멘.
여기다 채워야지.
아멘.
어디까지? 아구까지 채우라고 해요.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아멘.
우리는 무슨 말씀 이유를 댈 게 없어. 우리는 예 아멘만 하면 돼. 고린도후서 1장에 보면은요 위로의 주님이 어떤 상황에도 위로의 주님이 계시더라고요.
아멘.
이 야곱은요 그 장자 명복을 말이야 그거를 하려고 20년 세월이라는 것은 머슴살이잖아. 근데도 마침내 그는 거부가 되었다.
아멘.
오늘 우리 거부가 됩시다.
아멘.
옆 사람과 인사합니다. 우리 믿음의 거부가 됩시다.
믿음의 거부가 됩시다.
믿음의 거부가 됩시다.
믿음의 거부가
요번 성에 여기 참석하는 모든 목사님들에게 믿음의 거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잃어버렸던 것을 찾아야 돼요.
아멘.
잃어버린 것이 뭐예요? 기도를 찾아야 돼요.
아멘.
기도. 따라하세요. 기도는 만사를 변화시킨다.
기도는 만사를 변화시킨다.
기도는 상황을 바꿔놓고 기도는 불가능을 가능케
기도는 불가능을 가능케 하신다.
할렐루야.
아멘.
오늘 우리 기도가 회복돼야 돼.
기도가 우리가 회복돼야 돼. 오늘 예배가 회복되면 기도가 우리는 해두고 안 해두고만이 아니에요.
회복된다. 아멘.
기도할 때만이 반드시 응답이 있어요.
아멘.
기도하지 않으면 응답이 없어.
아멘.
오늘 다니엘은 하루 세 번씩 기도의 창을 열었잖아요.
아멘.
예? 그 어인 찍혀서, 예? 찍힌 줄 알면서도 말이야. 예? 그거에다, 저기 한 사람은 말이야. 다, 저기 뭐야, 사자굴 속에 들어간다는 줄 알면서도 이 다니엘은요, 담대했어요.
아멘. 아멘.
왜요? 하나님 함께 하시고.
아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한다면 여러분 담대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
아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 왜 두려워해요? 그러니까 하루 세 번씩 기도의 창을 열었어요.
아멘.
그리고 기도했어요.
아멘.
그걸 갖다 일렀어, 왕에게. 그래서 다니엘을요 잡아다가 사자굴 속에다 집어넣었어. 죽었다?
안 죽었다.
어찌 안 죽었어? <laughs> 어? 왜 안 죽었어?
아, 사자 입을 콱 막아버렸어, 천사가.
하나님 함께 하시니까.
사자들의 입을 막고 그 왕이 밤새도록, 예, 기도했어요.
기도했어.
왕이지만 사시는 하나님이 다니엘을 살려줄 걸 믿지만도, 그리고 아침 일찍이 가서 말이야, 예, 다니엘아 다니엘아 불렀다니까.
다니엘아.
그랬더니, 예, 왕이여 만수.
무강.
무방하고
<laughs> 그 소리가 들리니까 죽었어, 살았어?
살았어요.
살았어요.
사자굴 속에 들어가자마자 천사가 나타나서, 예, 그 입을 다 막은 거예요.
그래서 네.
사자 입을. 머리털 하나 생겨 뽑혔다?
아멘.
안 봐.
안 뽑혔다.
암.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아멘.
어떤 사람?
아멘.
성령의 사람이게.
아멘.
어떤 사람? 기도의 사람이게.
아멘.
오늘 기도하는 사람은요, 무서운 사람이에요.
아멘.
기도하는 자 무시했다가는 자기가 망하는 거예요.
아멘.
예? 오늘 기도는 불가능을 가능케,
아멘.
아멘.
만사를 변화시켜, 상황을 바꿔놔.
아멘. 아멘.
뭐가? 기도야.
기도가
기도가. 그러니까 우리는 기도해두고만 안 해두고만이 아니라 우리는 꼭 해야 된다.
해야 된다.
아멘.
아멘.
그래서 요번 성에 우리 큰빛교회로 올라갑시다.
아멘.
올라오는 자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형통한 복을 주시고 오늘요 회복의 역사가 있고 오늘요 기도의 응답을 받는 그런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